아, 딱 3개만 뽑았으면 좋겠어요. 3개만. 룬이 보이면 거의 나와. 룬이 보이기만 하면 나와. 안 보여서 문제지. 보이면 웬만하면 나오더라고. 한 두세 번 돌려서 안 되면 아, 힘들어 이거는. 진짜. 아이고, 델롬 데리더라고. 예, 델롬 데리더라고 이건 진짜. 룬 안 보여요 또. 오케이, 갑니다. 룬 안 보여요. 똑같아 솔직히. 그건 아는데. 아, 녹색이야. 오히려 보라색이 떴는데. 예, 룬을 오케이. 룬 때문에요. 룬 안 보여요. 영웅 하나 넣는 게 부담이니까 형들. 아니, 의미는 없는데 그냥 한번 몇 번 돌려볼게요. 파란색은 솔직히 또 좀 돌리기 그렇고, 최하 빨간색은 돌리자. 아무 의미 없어요 그냥. 델롬 룬, 아 진짜 이게 무슨 룬 때문에 하는데 룬을 안 주니까. 뭐라고요? 룬이 100% 나왔다고 이렇게 해보라고? 100%라고? 100%? 뭔데요? 100%. 잠깐만. 잠깐만. 뭐야, 이 형님 영웅을 넣었네. 영웅을 넣으니까 그렇죠 형님. 이렇게 하면 100%라고요? 이렇게 하면 진짜 100%입니까?
오니님 후원 2,000원 감사합니다. 형아 판도라 카드 먹으러 한까?
잠깐, 이거는 한번 믿어볼 만할 것 같아요. 잠깐만, 이 형님은 스샷을 너무 디테일하게 보내줘서, 예, 이거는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영웅템 중에 제일 싼 게 얼만가요? 6000 다이아, 6200 다이아. 한 번만 해볼게요 진짜. 이러면 다이아 아껴서 저게 나아. 자기는 100%래. 아, 6000이 제일 싼데 6000? 나 이거 창고에 빨템 하나 없냐 이거?
잠깐만요. 빨템 하나 없냐? 늘만한 거. 잠깐만. 이거는 좀 도전해볼 만한 것 같아서. 아, 전체로 안 바꿨어? 내가? 아, 기사 말고. 아, 깜빡. 나 뭔 소리 하나 했네, 형들이. 미안해요. 6천. 야, 그래봤자 6천이네. 이건 안 되니까. 안 돼, 안 돼. 어차피 6천이야. 아이템은 6천인데 스킬은 안 되잖아. 기백을 넣을까? 기백? 이거 솔직히 쓰지도 않는데 이제. 아니야, 아니야. 근데 저기서 지금 저거에 악세가 아니었어. 기다려봐봐. 아이템이었어. 기다려. 가만히 있죠. 그냥 가만히 있어. 내 말 믿어. 나 저거 믿어봐. 안 써도 아니 저기에 지금 족보에 그게 아니라고. 도전 한 번만 해볼게요. 한 번만. 아, 이거 한 번 되면 믿어본다. 기다려봐봐. 저 형님 말 한 번 제대로 믿어본다. 내가 웬만하면 이런 시청자님들 말 안 믿는데 저 형님은 스샷을 너무 디테일하게 보내줬어. 아, 이게 잘못됐다고? 예, 알았어요, 형님. 이거는 내가 딱 한 번만 믿어볼게요, 형님. 한 번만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건 한번 믿어볼 만한 가치가 있을 것 같아. 이거 하나에다 무조건 룬 하나 나오면 솔직히 영웅을 넣어서라도 저렇게 하는 게 나아. 조금 믿어볼 만한 것 같아. 이거 진짜 너무 안 줘서. 아니야, 저 형님은 진지해 지금. 난 저 형님 장난이라고 생각하지 않아. 마요가 기본 인첸이 4죠, 형들. 마요가 기본 인첸 4 맞죠? 가만히 있어봐. 기다려. 지금 족보 받았으니까 믿을만해 이거. 저 형님 장난치는 게 아니야. 이거는 좀 신빙성이 있기 때문에 도전해봅니다.
이게 룬을 주는 공식이 있을 수 있어. 최야. 7가망이요. 카톡 달라고. 그런 건 카톡으로 얘기해. 예. 뭐 카톡으로 얘기하면 되지 뭘. 스샷 보내주고. 됐다. 아, 제발. 와, 대박 진짠데? 뭐야, 방법 찾았네. 형님! 무조건이라 그러더니 뭐야! 정답! 아, 저 형 대박이네. 이게 훨씬 싸지 이럴 거면. 뭐야 이거? 7,000 다이아가 제일 싸지? 7,000이나 9,000이나 축제를 두 장값. 아, 이건 축복이지. 아우, 오케이. 됐어. 잠깐만. 나 잠깐 소름 돋았어. 지금 기다려봐봐. 예, 일단, 잠깐만요. 형님 기다려봐요. 나 진짜 형님 완전 믿어. 기다려. 나 지금 완전 형님한테 꽂혔어. 완전 믿어, 형들. 아, 이게 무기를 샀어요. 이렇게 해서요. 하나 한 번에 나오면 훨씬 싼 거야, 이게. 수백 번 돌려서 안 되는 거보다. 찾았어, 찾았어. 아, 창고에 영비 있는 거 알아. 기다려봐봐. 아도형 전화 왔었네. 아도형한테 지금 가르쳐주려고 지금 전화하고 있는데 전화 안 받아. 예, 형! 여보세요? 이 형 왜 전화 끊어? 야, 잠깐만. 나 지금 완전 믿는다니까. 이거 100%야. 기다려봐봐. 예, 형님.
예, 먹티 형인데요.
뭐라고요?
먹티 형인데요.
뭔 소리? 아, 먹티 형이라고요? <laughs> 형!
아니, 씨파 언제 하는 겁니까? 저 또 비도 오는데 언제까지 기다리라는 거예요?
형, 형, 형! 대박, 대박, 대박! 형! 형, 룸 몇 짜리 써요?
뭐요?
룸 몇 짜리 쓰냐고? 어?
아, 예. 기다리고 있을게요.
아니, 룸 몇 짜리 쓰냐고, 형!
몰라요, 씨파 하나도 안 들려요.
아니, 형, 디코로 들어와봐.
비 와서 더 안 들리는 것 같아요.
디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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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코.
뭐가,
형, 대박, 대박, 대박. 형, 룸 몇 짜리 쓰냐고, 룬.
뭐, 어?
룬, 룬, 룬. 캐릭터 룬. 2짜리지.
어,
형, 내가 그 5짜리 만들어줄게. 준비하고 있어. 나 이거 공식 찾았어. 룬 100% 나와.
어떻게?
100%, 100% 형. 딱 기다려.
알았어.
예, 형. 혹시 지금 뭐예요?
어?
방송해요?
아, 나 끌라고.
아, 끌라고? 형 거도 내가 5 만들어줄게, 이거.
어.
이거 9일도 5 만들고. 클래스에 5짜리 써야지. 5론 써야지, 형. 다이아만 냅둬잉.
근데 어?
다이아만 준비해놔, 다이아만. 됐어! 됐어, 형.
다,
기다려. 기다려, 형.
다이아 없는데?
한 번만 더 테스트 해보고. 잠깐만요, 형.
어, 어?
어? 야이씨.
뭔데?
죄송해요, 형.
어?
이게 50%인가? 잠깐만.
뭔데? 뭐 했길래?
아니, 좀 잘못됐어요.
어?
잠깐만요.
또 주잡 산 거야?
아니요, 잠깐만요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
어.
아니래. 이게 무조건 실패해도 빨템은 다시 준대. 그럼 그걸로 다시 도전하면 된대. 그럼 결국에는 영웅템 하나만 있으면 룬 하나야. 그렇게 계산하면 된대. 오케이, 진짜야? 어차피 최하 빨템이라서 영웅템 하나로 무조건 룬을 먹는 거래, 이게. 공식이래. 실패할 때도 있다네. 기다려봐. 어차피 빨템은 그대로래. 최하 빨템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된대. 형 잠깐만요. 내가 지금 이거 굉장히 지금 진지한 상황이라. 뭐라고? 리니지에 100%는 없다고? 네가 아까 전에 100%라며 개새끼야. 카톡한 새끼야. 뭐야? 형 잠깐만요. 100%는 아닌가 봐. 일단 몇 번 해보고 형한테 이거 넘겨드릴게요. 이게 제 말이 바뀌어가지고 지금 당황스러운데 기다려봐. 지금 그림이 그럴싸하잖아.
뭐가 그럴싸한 거야?
그러니까 형 이게 잘 봐. 형 이제 내가 알려줄게 방법을. 이게 뭐냐면 빨템 하나를 기본 인첸이 6짜리는 기본 인첸보다 조금 더 높게 7, 방어구는 5 해놓고 나머지는 뭐 희귀 방어구는 4까지, 무기는 6까지 해가지고 4개를 돌리는 거야.
어, 어, 어,
그러면은 아무리 못해도 빨템을 준다 이거지.
음,
룬 아니면.
음, 음. 근데 보라돌이야? 아니면 그냥 그 먼지가루 나올 때까지 해야 되는 거야?
그거 젊게 돌리고 일단은 얘 말이 아직까지는 무조건 빨템은 나오고 있거든요.
어, 어, 그러네.
일단 최하 빨템은 나와.
어,
지금 얘가 말이 지금 아직까지는 지금
플라이 내추럴 한방! 꺼져, 씨발.
아니 무슨 내추럴이야 거기서.
아, 씨발. <laughs> 아니, 씨. 타이 나왔네, 씨발 놈의.
<laughs> 됐어. 형
응?
이거 하면은 룬 진짜 막 오지게 할 수 있잖아 우리가.
아, 그럼. 근데 영템이 많아야 될 거 아니야, 일단.
아, 영웅템은 솔직히 싸게는 구할 수 있으니까. 근데 이거 희귀를 막 100번 돌려도 안 나오는 것보다는 이게 빠르지 형.
야옹아멍에바님 후원 2,000원 감사합니다.
맞잖아.
아, 그럼, 그게, 그거 6, 7짜리만 만들어도 되는 거
노란색 번개에 전설이나 강렬 멘트 나와야 야.
형 끼케야 영웅템이 끼케
아니야. 아, 안 돼, 안 돼. 어, 내추럴.
뭐가요 또 왜?
아니, 플레이어 한 방.
아씨. 형, 하여튼간 이게 봐봐. 희귀템 10개 값밖에 안 된단 말이야, 따지면. 맞죠?
응.
희귀값 10개밖에 안 되면 그값 10번 돌려가지고 솔직히 룬 보기가 힘들어.
그치.
이인님 후원 2,000원 감사합니다. 축줌이랑 스타템 생각가 나죠.
아, 그럼.
그래도 그런 것까지 다 계산해도 희귀값보단 이게 낫다는 거지. 이렇게만 되면, 현재까지만 유지가 되면. 내가 형, 예. 형도 이게 낫지. 형 희귀 백날 돌려봤자 룬 안 나오는데.
그럼.
맞잖아.
어.
영웅을 넣더라도 이게 계속 영웅, 만약에 영웅을 넣고 여기서 희귀가 나오면 머리가 뜨거워지는 건데, 그것만 아니라면 이건 계속 도전해볼 만하다고. 오케이. 됐어. 형 잠깐만.
야, 근데 이거 아프리카에 목소리 나가도 되지?
눈이 너무 안 보여 갑자기. 뽀록이었나? 개새끼한테 당했어. 저 씨발 새끼한테. 형 희귀 나와 하지마 이거. 아우!
구라야?
구라야 형. 개새끼네 저거. 스샷 짜증인가? <laughs> 아, 나 맨날
아, 저 잡밥 새끼 진짜. 아, 이상한 걸 또 가르쳐줘가지고 또.
당했어 형.
헛돈 썼네, 헛돈 떴어.